니체는 사실은 없고 해석만 있다라는 유명한 명언으로 유명하다. 이 말은 모든 사실은 우리의 주관적인 해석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. 즉, 객관적인 사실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다. 니체는 이 명언을 통해 현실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인식체계와 문화적 배경, 경험 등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강조한다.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신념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며 다른 사람들이 우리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해해야 한다. 이러한 철학적 전제는 현대적인 상황에서도 여전히 중요하다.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는 우리가 받아들이는 정보의 양과 질을 크게 영향을 미친다. 이에 따라 니체의 명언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. 우리가 겪는 상황은 다양하며 우리의 인식과 해석은 그에 맞게 변할 수 있다.